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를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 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야곱이 형의 축복을 가로채는 장면입니다. 성경을 보면서 아니 이 축복을 가로채는 장면은 리브가가 계획한 속임수였고 야곱은 엄마가 시킨 대로 한 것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야곱은 얼마든지 멈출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아니라고 생각했다면 말이죠. 하지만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염소 새끼를 끌어온 것도 야곱이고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염소 새끼의 가죽을 입힐 때 그대로 수용한 것도 야곱입니다. 그리고 리브가가 만든 별미를 들고 아버지 이삭에게 가져다 주었을 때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목소리가 아무래도 둘째 아들인 것 같으니 이십칠 장 십팔 절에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하고 이삭이 물어봐요. 그때 야곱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그는 거짓말로 이렇게 대답한 것이죠. 단순히 엄마의 권유로 마지못해 그 자리에 나아간 것 같지만 그는 자신의 의지로 형에게 갈 축복을 빼앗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 하반절에는 그 의도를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어 주고 있어요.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자신이 에서라고 거짓말한 것에 이어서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에서에게 사냥하여 별미를 만들어 달라고 했지 야곱에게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내게 명하신 대로 내게 하였다라고 하고 또 이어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라고 해요. 자신이 사냥한 것이 아니라 집에 기르던 염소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사냥한 것이 아닙니까? 요리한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거짓말로 아버지에게 이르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몇 번씩이나 반복해서 거짓말로 아버지를 속였다는 것은 그의 의도였다는 것이며, 마지막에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라고 하는데 이것이야말로 의도적으로 아버지를 속인 목적이 드러난 것입니다. 더, 마, 더 나쁜 모습이 이십 절에 나와요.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다라고 하고 있어요. 아니, 이거는 완전한 거짓말인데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까지 팔아먹어요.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속담은 영적인 세계에서도 똑같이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처음에는 작은 잘못과 거짓말도 망설여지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다가도 한 번, 두 번, 다섯 번, 열 번 반복되다 보면 이제는 가책을 느끼지도 않는 거죠. 잘못하고 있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고 죄를 지어요. 결국 하나님의 이름을 팔면서 자신의 이익을 구하는 지경까지 가는 것이에요. 실제로 우리 주변에 보면 누가 봐도 잘못하고 있는 일인데, 도덕적으로나 이성적으로 누가 봐도 잘못된 일인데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합니다. 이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가장 경건한 사람은 작은 죄도 허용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지금 일단 한 번, 두 번 잘못해도 나중에 돌이키면 되지 뭐 라고 자신에게 관대한 사람인 것이죠. 야곱의 모습에서 양심의 가책이나 두려워하는 모습이 전혀 없어요. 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연기가 일품이죠. 결국 아버지까지 속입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축복을 빼앗기 위해서요. 그런데 이렇게 복과 성공을 속이면서까지 구하는 모습은 이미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린 그 장면에서도 드러나고 있어요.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을 정도로 경쟁심이 컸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자라면 자랄수록 형은 남자답고 사냥을 잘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이런 들사람이 되어가요. 반대로 자신은 매끈매끈하고 집에 있기를 좋아해요. 당시 시대상으로 어떤 것으로 비교가 될 수 없고 겨룰 수가 없는 것이죠. 아버지의 마음은 큰아들 에서로 향합니다. 당연한 일이었겠죠? 그래서 야곱은 샘이 났어요. 야곱은 경쟁심이 강한 사람이었다니까요. 형이 가지지 못한 것을 내가 빼앗아야겠다 마음 먹은 것이죠. 그래서 사냥을 마치고 돌아올 타이밍, 그때 일부러 팥죽 냄새를 나도록 요리를 합니다. 마치 출근길에 빵집에서 일부러 더 빵 굽는 냄새를 나게 하는 것처럼 말이죠. 점심시간 일부러 고기 굽는 냄새를 길가 쪽으로 향하게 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야곱은 팥죽 한 그릇과 떡으로 장자의 명분을 삽니다. 말이 좋아서 산 것이지 빼앗은 것이에요. 기원전 십오, 십사 세기경 현재 이라크 북부 지역에 위치했던 고대 도시 누지에서 발견된 수천 점의 점토판 기록을 누지 문서라고 하는데요. 이 문서에는 당시에 형제 간의 상속권을 거래한 예시가 드러나 있습니다. 이 투프키틸라라는 사람이 자신의 형제에게 숲에 대한 자신의 상속권을 넘기는 계약을 양 세 마리로 거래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이 또한 물론 너무 적은 대가이긴 하지만 팥죽에 비하면 양반입니다. 야곱은 상대가 배고픈 약점, 평소 작은 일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이 에서 형의 약점을 이용했어요. 그래서 잘 지켜보다가 아, 언제쯤 형 에서가 돌아오는구나, 그것까지 파악해서 그때 더 냄새가 나도록 팥죽을 끓였다가 이 장자권을 빼앗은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왜 이렇게 상속권에 아버지의 축복에 집착하는 모습이 있었을까요? 왜 이렇게 아버지도 속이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까지 팔면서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연기하는 이런 사기꾼이 되어버린 것일까요? 애초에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복 주시기를 원했던 모습을 보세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창조하신 직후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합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듯이 하나님은 그 복은 온전히 사람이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나무, 나무에서 떨어진 가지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듯이 사람 스스로는 작은 복 하나도 만들어낼 수가 없는 존재예요. 내가 잘 되게 애쓰고 성공하려고 애쓰는 것이 도대체 뭐가 잘못된 일이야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복받고 우리가 성공하고 우리가 더 잘 되기 위해서 애쓰는 일들 중에서 나의 이익과 만족을 위해 다른 이들을 희생하면서까지 애쓰는 영역이 있지 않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잘못된 복을 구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구한 복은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해요. 아프게 합니다. 나중에 울면서 매달리는 에서의 모습을 보세요. 이십칠 장 삼십사 절인데요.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에서가 물론 잘못하긴 했습니다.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속여서 빼앗으려 했던 야곱의 시도는 명백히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노래 중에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이런 찬양을 부르잖아요. 우리는 복의 통로이지 우리 스스로 복을 쟁취하고 나를 위해 복을 쌓으라고 부르심을 받지 않았어요. 왜 형제들끼리 이런 싸움이 있어야 했습니까? 하나님 없이 복만 구해서 그렇습니다. 장자를 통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복과 약속, 복주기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장치이자 형식인데 복만 남고 껍데기만 남고 만드신 목적도 만드신 분의 의도도 다 사라진 것이에요. 이것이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 성경은 그 사실을 이삭을 통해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삭은 눈이 어두웠는데 껴안고 목을 만지는 정도로 가까이에 붙어 있어도 누군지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눈이 완전히 멀어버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단순히 육체적인 시력을 말하는 것입니까? 아니요. 그의 노년은 영적인 시력도 분별력도 사라졌고 에서를 편애했습니다. 이 편애가 야곱에게까지 잘못 대물림 되어서 야곱은 요셉을 편애했잖아요. 그래서 형제들의 갈등과 시기를 낳았어요. 결국 형제들이 요셉을 노예로 상인에게 팔아버리는 지경까지 됩니다. 부모의 편애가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가져오는지 이삭과 야곱의 가정의 모습을 보면서 배울 수가 있는 것이죠. 이삭이 에서를 편애한 근거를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냥하고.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다, 그를 사랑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얼마나 육체적인 이유입니까? 직역해보면 이삭은 에서를 사랑했는데 왜냐하면 입에 사냥거리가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번역해요. 나이가 많아 눈이 보이지 않은 이삭이 듣고 맛보고 만지는 다른 감각에 의존하여 살아가지 않았겠습니까? 에서가 사냥해서 오는 고기는 그에게 큰 즐거움을 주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당시 시대에 갓 잡은 신선한 고기는 최상의 음식 재료였을 것이에요. 그래서 사랑했어요, 큰아들을. 하지만 하나님은 애초에 아들이 태어날 때부터 이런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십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겠다고 하신 것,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신 약속을 야곱을 통해 이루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삭, 그렇다면 이삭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 약속을 아들의 삶을 통해 이루어 가실지 기대하며 바라보아야 했어요. 그러나 그는 이 하나님의 약속은 전혀 상관없는 듯 그렇게 행동했다는 것이죠. 사냥해 온 고기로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다오. 나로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너에게 축복할 수 있게 말이야. 죽기 전에 유언처럼 남길 중요한 축복을 남기기 바로 전에 마음껏 너에게 축복할 수 있도록 별미를 달라고 합니다. 이 모습에서 어디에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하는 모습이 나타납니까? 전혀 없어요. 내가 즐기는 별미라고 할 때에 즐기는 단어, 내가 사랑하는 이라는 의미인데, 부모가 자식을, 남편이 아내를, 심지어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사용되는 그런 단어예요. 단순히 좋아한다는 느낌이 아니죠. 과도하게, 탐, 과도하게 탐닉한다는 뉘앙스를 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장 이 절 이하를 보면 이것은 단순한 뉘앙스가 아니라 분명한 이삭의 행동이었고 삶이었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죽음을 앞둔 마지막 축복이라는 중대한 엄숙한 자리에서 내가 이제 늙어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철저히 나, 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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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당시 이삭은 하나님의 뜻을 찾기보다는 철저하게 자기 중심적으로 모든 일을 생각하고 처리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는 관심이 없고 편애가 형제 사이에 미치는 영향에, 악영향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모습이에요. 시력도 어두웠고 분별력도 어두웠어요. 그의 관심은 오직 그의 입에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의 큰 아들 에서도 팥죽의 장자권을 팔아요. 그러니 그의 둘째 아들 야곱은 속여서라도 복을 빼앗고 싶어요. 두 아들 모두가 이런 모습이 된 거죠. 야곱은 멀어진 아버지의 사랑을 속여서라도 빼앗아 오는데 익숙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온몸에 염소 새끼의 가죽을 덮어쓰고 엄마가 요리한 별미를 손에 들고 아버지 앞에 나아가 형에게 갈 복을 빼앗고 있는데, 이 엄청난 거짓말과 속임을 행하고 있는데 양심의 가책을 조금도 느끼지 않는 모습이에요. 왜요? 자주 해봤던 것이죠. 복도 뭐 그렇게 빼앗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너무나 당당하게 나는 맏아들 에서입니다. 내게 명하신 대로 내게 행하였사오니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라고 말합니다. 이 화법 너무나 닮아있지 않습니까? 누구와 닮았어요? 네, 아버지 이삭과 닮았습니다. 분별력도 없고 하나님의 약속에는 관심조차 없는, 영적인 시야가 어둡다 못해서 장님이 되어 있는, 그래서 오직 자신의 입을 채우는 별님에만 관심이 있는 아버지 이삭을 닮았어요. 야곱도 철저히 자신만 아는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유산을 전해주고 싶으십니까? 자녀들이 믿음으로 사는 자가 되길 원하시죠? 맞아요. 우리 모두 그렇게 되길 원해요. 그런데 자녀들은 우리의 말을 보고 배우지 않아요. 우리의 삶이 흘러가고 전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너무나 선명하게 영적인 법칙에 대해서 기록해 두셨어요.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우리가 예배와 영적인 축복에 우선시하는 삶을 보이지 않고 때론 주일 예배를 참석하고 사모하는 것보다 취미생활을 더욱더 탐닉했어요. 맛집을 찾아다니고 돈 버는 것과 성공을 위해서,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는 즐거워하고 온 에너지를 쏟는 모습을 보였는데, 교회를 섬기고 영혼을 위해 희생하고 목장을 위해 장소를 오픈하고 이렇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는 즐거워하는 모습이 아니라 마지못해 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등 떠밀려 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런데 기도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믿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라고 해요. 이런 기도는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십니다. 아니, 하나님은 들으실 수가 없으세요. 왜요? 이것은 하나님 자신이 기록해 두신 말씀에 선명하게 보이신 하나님의 영적인 지서를, 질서를 거스르는 것이거든요. 심은 대로 거둔다고 했는데 믿음의 삶으로 심지를 않은 사람에게 어떻게 믿음으로 거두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도 우리의 자녀들을 보면서 안타까워하세요. 왜요? 당신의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복주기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복을 주고 싶으신데 믿음으로 심지가 않는 거예요. 가슴을 치면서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 당신께서 세워놓으신 영적인 질서이기에 어떻게 하면 복을 받는지 누리는지 다 기록해 놓았는데 하나님께서 기록해 놓으신 말씀에는 순종하지는 않고 주님 우리 자녀 복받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 믿음 좋은 배우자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다면 들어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삭의 두 아들이 놀랍도록 아버지를 닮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세요. 에서와 야곱의 안타까운 경쟁과 삐뚤어진 복에 대한 관념은 아버지에게로부터 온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오늘 등장한 이삭, 에서, 야곱, 그 누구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욕망과 계획대로 복에 대한 삐뚤어진 관점으로 움직였습니다. 만약 구원과 축복이 이런 인간의 온전함에 달려 있다면 아브라함의 언약은, 약속하신 언약은 여기서 끊어졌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눈먼 편애, 리브가의 조작, 야곱의 사기극, 이 모든 인간의 죄악된 웅덩이 속에서도 당신의 언약을 신실하게 성취해 내십니다. 우리의 구원과 우리가 누리는 복은 어떠함이나 열심, 심지어 야곱과 같은 삐뚤어진 열심에 근거하지 않습니다. 오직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의 연약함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구원을 완성해 내시는 하나님의 절대주권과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연약함 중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그러면 신실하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우리의 삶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가정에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